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. 여기는 누읍동이고요. 세교2지구 오늘은 현장을 방문하려는 게 아니라 이 누읍동에 여기 공장단지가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냄새랑 그 공장단지에서 발생하는 막 연기들 그런 걸로 인해서 여기 이제 입주를 좀 꺼려 하시거나 조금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현장을 이제 방문해 봤습니다. 여기 실제로 냄새가 나는지 아니면 저 연기의 원인은 무엇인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고요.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건 온 김에 한신더휴예요. 분양은 끝났죠. 한신더휴인데 지금 이제 겉에 외벽 도장, 그 외벽 페인트 칠이 어느 정도 됐습니다. 그레이 색깔로 좀 멋있게 돼 있네요. 요즘 그레이가 유행인가요? 여기 어디야? 여기 휴먼시아도 조금 여기는 그레이인데 보랏빛 나는 그런 색으로 새로 도색이 돼 있고, 저 앞에 에듀하이 있는데 거기도 좀 그레이색으로 돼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에듀하이 지금 입주를 시작하고 계시죠? 자, 이제 입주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이제 연기가 막 집에 들어가진 않을까, 냄새 때문에 고통받진 않을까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. 그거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기 보이시죠? 저기 보이시나요? 수증기 발생 지역이라고 저기 써 있는데, 여기서 수증기가 굴뚝에서 막 연기가 나와요. 지금은 안 나는데 시도 때도 없이 나옵니다. 자, 차 한 대 지나가고 다시 말씀드릴게요. 자, 시도 때도 없이 나오는데 그 연기가 뭐냐? 자, 백연이라고 해서 막 미세먼지나 막 몸에 안 좋고 해롭고 그런 연기가 아니에요. 백연이 뭐냐? 여기 난방공사가 있단 말이에요. 난방공사에서 이렇게 막 가열을 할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이제 그 열로 인해서 발생하는 수증기입니다. 수증기. 수증기 발생지역. 우리가 겨울철에 이렇게 허 하고 딱 입김을 불면 입에서 하얀 연기가 나오죠. 그런 원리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 연기 막 공장 굴뚝에서 막 올라오는 거 보면은 불난 거 아닌가 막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뭐 아니면 저거 환경오염 아니야? 그러면서 이제 뭐 민원도 넣고 그렇게 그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근데 그거 어차피 민원 낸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는 거고, 저거는 그냥 백연이다, 수증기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러지 마세요. 어차피 해결 안 됩니다. <laughs> 그냥 수증기일 뿐입니다. 그리고 냄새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. 여기 공장, 아우 시끄럽네. 여기 이제 횡단보도 이거 신호 바뀌면 건너가 볼 건데, 이 공장단지에 제지 공장이 있을 거예요. 아마 저도 이건 정확한 건 아닌데 그 냄새의 원인은 제지 공장에서 발생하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 제지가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. 일단 저기 안쪽에 들어가서 대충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고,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는데 여기서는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. 네, 냄새는 안 납니다. 그래서 좀 알아보니까 주로 저녁에 그 냄새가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저녁에도 한번 와봤어요. 근데 그때는 냄새가 났어요. 확실히 이게 무슨 냄새라고 해야 되나, 근데 막 하수구 냄새처럼 그런 냄새는 아닌데 좀 뭔가 좀 야리꾸리한 그 냄새가 나긴 났습니다. 그래서 아, 이 냄새를 사람들이 말하는 거구나. 그래서 주로 밤에 냄새가 발생한다. 자, 신호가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그래서 그때 제가 와가지고 냄새가 그럼 어디까지 갈까 과연, 그래서 쭉 걸어갔거든요. 그랬더니 딱 어느 일정 그 구간에서까지만 나더라고요. 그 이상에서는 안 나고. 아, 그리고 저 수증기 나는 거 있잖아요. 저거는 겨울철에 더 심합니다. 왜냐, 겨울철에 바깥 공기가 더 차갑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냄새, 다시 냄새 얘기로 해서 여기를 제가 오토바이 타고 뺑 둘러봤거든요. 그래서 진짜 냄새 난다. 아, 이거 좀 사람들이 우려할 만하네. 그래서 이제 아파트 단지까지 냄새가 갈까 해서 이제 그 아파트 단지 가면서 쭉 어디까지 나는지 대충 이제 딱 이동을 해봤거든요. 근데 다행히도 이거 뭐야, 길이 없잖아. 아씨, 여기 공장단지 가는 길이 없나? 아무튼 계속 가보겠습니다. 근데 다행히도 아파트 단지 그쪽까지는 냄새가 안 가더라고요. 아까 제가 서 있던 데 있죠? 거기서 거기까지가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. 제가 좀 그 냄새에 민감한 편이거든요, 후각이. 그래서 웬만하면은 그런 거 냄새 잘 맡아요. 막 집에서도 뭐 무슨 탄내나 뭐 그런 거 요리하다가 막 난다 그러면은, 만약에 와이프가 불 만약에 켜놨다 그러면 야, 뭐 타는 거 같아 이러면서 후각이 발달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냄새를 맡아보니까 그 아파트 단지까지는 영향을 안 끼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주변에서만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입주하실 때 너무 아, 내가 냄새 때문에 고통받을 것 같다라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런 민원이 막 여기 냄새가 막 낮에 막 다 막 이렇게 악취가 나고 하면은 문제가 되는 게 확실하기 때문에, 그거는 이제 사람들이 막 민원 넣고 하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아마 지자체에서 여기 이제 단지랑 협의를 해서 그래서 밤에 더 이제 가동을 하는 것 같아요. 그 냄새 나는 그 공정을.
근데 여기는 확실히 냄새가 나요. 이 공장단지는. 이 공장단지, 여기, 근데 여기뿐만 아니라 그 공장단지 냄새가 있거든요. 그 말로 설명을 하기가, 표현을 하기가 좀 어려운데 그 공장단지 냄새가 납니다. 근데 막 악취 막 역겹고 그런 냄새는 아니고 그냥 그런 냄새. 자, 저기 보이죠? 저기 수증기 그거 보이죠? 저런 거, 저런 수증기들이 올라옵니다. 여기 어떤 회사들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이거 또 만약에 궁금하시면 여기 무슨 업종 업체 공장들이 있는지 궁금하시면 제가 한번 알아보고 올려보겠습니다. JCNM? 네이버 한번 쳐보면 나올 거예요. 근데 이거 뭐 가스 이런 거 하는 데인가 본데요. 이거 차가 이런 게 있는 거 보니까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앞에 가다 보면은 여기 지산센터, 여기 저기 현대 테라타워 저거, 저기 아마 입주민들이 이제 꽉 차면은 저기 상가가 좀 발달해가지고 공실이 좀 다 채워지고 해서 저기서 아마 상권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JCNM 있고 누리산업이라는 데가 있고, 저 뭐냐, 여기 뭐냐, 이거 뭐 하는 데일까요? 여기가 그건가? 한국 난방공사? 자, 그렇습니다. 이렇게 공장이 있습니다. 근데 또 여기서 지금은 또 냄새가 안 나요. 그럼 저기가 원인인가 보네. 여기선 또 냄새가 안 나네. 아니면 여기 제가 코가 이제 적응을 했나? 그 냄새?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. 여기선 냄새가 안 납니다. 여기 대충, 어딘지 모르시겠죠? 여기 바로 앞이에요. 여기 그 에듀하이 거기랑 SK뷰 거기 건너편 그쪽입니다. SK뷰도 지금 도장을 하고 있던데, 외벽 도장을 하고 있더라고요. 거기는 좀 초록 색깔 그런 걸로 했었는데, 저 지나가면 보이니까 한번 거기도 지나가는 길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제가 여기 저번에 여기서 세교 2지구에서 오산역까지 걸어서 가는 길 그거 했는데 그거 반응이 좀 좋았어요. 시청도 많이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거기 또 이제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, 구독 안 하시는 분들 혹시 계시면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벌써 180명이 넘었습니다. 처음 이거 할 때 4명이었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DS 파워, 여기 뭐하는 회사인가? 신호정유? 정유회사인가 본데요. 여기 저 굴뚝에서 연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여기도 냄새는 안 납니다. 한성기어, 이런저런 공장들이 많이 있긴 하네요. 이거를 민원으로 민원 넣어서 이 공장을 없애버리려고 막 민원 넣으시는데 그거 안 돼요. 어떻게 이거 이 공장 단지를 다 그걸 하겠어요. 부지도 넓고 이거 보상을 해줄 그게 안 되죠. 그리고 제가 여기 근처에 살고 있는데, 사실 여기 근처에 사는데 그거 이 냄새나 이런 수증기 그런 것 때문에 고통받아본 적 한 번도 없어요. 근데 이제 그 커뮤니티 보다 보니까 이 냄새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. 진짜 제가 살면서 여기 근처에 살고 있다고 했잖아요. 여기서 한 5년 이상 살았거든요. 살면서 이 냄새 때문에 와이프한테 같이 살면서 야 이거 무슨 냄새냐 막 이러면서 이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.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근데 여기가 이제 그 현대 테라타워 거긴데, 예, 여기 지산센터. 여기도 냄새 안 납니다 아직. 근데 밤에는 조금 나더라고요. 네. 저기 이제 상권이 살아나야 돼요. 여기 보니까 아파트 단지가 생기는데 상권이 없어요. 상권이. 예를 들어서 그 세교 그 1지구 그쪽은 그 오산 세마역이 있기 때문에 거기가 상권이고, 오산대역도 거기 수청동 그 역 주변에 그 상권이 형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. 여기는 역이 없잖아요.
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상권이 없습니다. 상권이 참 이거 좀 그래서 애매하더라고요. 그 오산역 같은 경우도 오산역도 상권인데 이제 젊은 사람들이 모이는 데가 그 운암동이 있어요. 운암단지 그쪽에 거기에 이제 상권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시청이 있으니까 시청 바로 앞에 그러다 보니까 거기 이제 그 형성이 된 거고, 여기는 뭐 관공서나 뭐 그런 것도 없고 전철역도 없고 그래서 그게 형성이 안 되나 봐요. 아니면 제가 그 평면도에서 아직 이게 다 개발이 안 되다 보니까 가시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다 보니까 제가 인지를 못한 걸 수도 있고. 근데 여기 아파트 입주민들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놀까요? 그럴 것 같진 않고요. 뭔가 생기긴 생기긴 할 텐데. 아니면 저기 누읍동 뒤쪽에 그 허름한 그 상권이 조그맣게 있긴 한데 거기는 수용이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아무튼 거기 근데 상권 하시는 분들은 아마 잘 될 것 같아요. 갈 데가 없어요, 여기 입주하신 분들이. 거기 횟집이랑 뭐 닭집들도 많고 마트도 큰 거 하나 있고 아마 그쪽으로 몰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가 S클래스죠. 입주하시는 분들 축하드립니다. 근데 에듀파크가 더 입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거기가 좀 더 일찍 시작됐나? 같이 시작됐을 건데. 저기 보이는 데가 SK뷰. 저기도 이게 좀 이렇게 그레이랑 초록색, 그린 저기 줄로 가 있죠. 그렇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여기 냄새가 나냐, 거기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여기까지는 그 악취가 심할 때 여기까지는 확실히 나고요. 걸어가 봐야겠다. 지금 저 에듀 하이 있잖아요. 거기 앞에서 냄새 안 나요. 거기까지는 딱 여기 정도에서 끊겨요, 냄새가. 그때 제가 한 12시? 그때쯤에 밤에 왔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에듀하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저기 학교도 있는데 저 학교 거의 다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교회가 생기더라고요. 소망교회. 자, 저는 다시 오토바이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
자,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구독 안 하시는 분들 있으면 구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혹시 구독자분들이 이거 보고 계시면 자본주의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? 저도 공부는 하고 있고 이제 또 뭘 해야 되는데 이 유튜브를 통해서 뭘 해보고 싶은데 이것도 또 구독자 500명 채우고 시청시간 채우고 뭘 해야지 이 유튜브를 또 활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뜨문뜨문 영상을 올리면서 구독자들을 모아봅니다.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제가 이렇게 돌아보면서 하나씩 그 궁금증을 해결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저는 이렇게 궁금한 가치를 전달하고, 시청자분들은 저한테 이 손가락 그 구독 하나 딱 클릭해서 저한테 가치를 전달해주고, 자본주의는 가치 교환의 시스템이다. 감사합니다. 잠깐 추가 영상을 잠깐 올리겠습니다. 여기가 그 하얀 연기들 그거 올라오는 그 여기가 그 근원이거든요. 여기서 엄청 올라오거든요. 그러니까 보니까 여기 열병합 발전소라고 돼 있어요. 저기 보면은 열병합 발전소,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뜨거운 게 차가운 거랑 만나서 그래서 연기가 많이 나나 봐요. 여기 한번 물어볼까? 물어볼게요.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사장님, 여기가 무슨 회사예요?
열병 발전소.
그래서 여기 하얀 거 연기 올라오는 거 그래서 여기서 그래서 나는 거예요.
이게 아니고 수증기겠죠?
그러니까 그냥 수증기죠.
예, 예.
<laughs> 궁금해가지고. 방금 보셨다시피 그냥 수증기입니다. 수증기. 네. 또 이제 제가 또 잘못된 정보를 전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일하시는 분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여쭤봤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!